르힌 라디오 네 번째 사연은 친구들이 이상해요입니다. 그럼 시작할게요. 오늘의 영상은 익명으로 보내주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6학년 여학생입니다. 이렇게 말하기는 좀 뭐하지만 사실 학교에서 인기가 좀 있는 편입니다. 그런데 6학년 2학기가 된 후로 친구들이 제 인사도 무시하고 제 톡도 씹습니다. 학원에서 왕따 같아요. 저랑 사귀던 남자애도 갑자기 헤어지재요. 심지어 가족과도 멀어지는 것 같습니다. 죽고 싶다는 생각까지 했어요. 도대체 친구들이 왜 이러는 걸까요?